책 다 샀고, 이거 끼고, 이거 끼고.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버그 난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거는 버그가 발견된 것 같습니다. 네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저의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호기심을 해결해보는 호기심 해결사 김네오입니다. 여러분, 게임이 서비스를 시작하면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저기 천상계에서 <laughs> 놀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 요런 천상계에 계신 분들은 어떤 실력을 갖고 있을까? 진짜 게임을 엄청나게 잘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고수님을 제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컬의 칠백오십 시간 유저인 저 김네오와 세계 랭킹 이 위를 달성했었던 그분이 대결을 한다면 누가 이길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제가 직접 초대하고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저도 처음이고 네오위즈를 통해서 보시는 분도 처음일 테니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컬 초고수, 뭐, 수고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수고하라님.
네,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수고하라님의 그 플레이를 봤는데 진짜 <laughs> 약간 그 경악감을 좀 느꼈어요.
네. 아, 네. 네.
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구나.
아, 네.
이렇게 또 초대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제가 또 네오위즈에서 또 칠백오십 시간을 또 스컬을 플레이한 또 나름 스컬 고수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저와 좀 대결을 통해서 승자를, 진정한 스컬 고수는 누구인지 대결을 해보고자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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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괜찮습니다.
어, 오늘 게임 룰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어, 스컬이 아무래도 좀 이제 로그라이트 장르이기도 하고 좀 이렇게 운이 조금 이 승패에 좀 좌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리셋하는 거를 딱 한 번만 허용을 하고 이십 분 제한 시간 동안 누가 더 높은 스테이지까지 가느냐를 기준으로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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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어,
뭐 어떠세요? 긴장되시나요?
감당할, 할 수 있어요, 저는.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그래 보이세요? <laughs> 긴장은 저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나 진짜 이렇게 약간 사명감을 가지고 스컬을 해보는 게 처음이라.
네. 아, 근데 지금 많이, 많이 떨려 보이시네요.
저요? 아, <laughs> 모르셨겠지만 하나도 안 떨려요.
네. 예.
<laughs> 원래 제 실력이. 아, 진짜 빨리 깼다, 그쵸? 어, 이거, 이거, 이거 좋아하시던데, 이거 맵.
어, 그것도 바뀌어도 되고요.
제가 지금 <laughs> 어, 근데 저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잘하고 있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십이 되나요? 각성이? 아, 된다, 된다. 저는 항상 그 유니크 아니면 좀 레전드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네. 지금 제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은 일 스테이지에서 삼 분째는요, 아마 이 분 안에 클리어를 못 할 겁니다.
네. 네. 어? 저 이거 좋은 거 나왔어요.
어, 다크파이어지. 다크파이어지도 좋죠.
저 이거, 유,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유, 유니크 센 거?
네. 네, werewolf로 바꿔서 점프 공격을 한번 해보세요. 그거는 타원 다를 겁니다.
잠깐만요.
점프 공격이에요. 네. 어, 드레드.
아, 뭐야, 왜 바뀌었어?
어, 드레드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저 잘한 거예요? 아까 얻어 걸린 것 같은데.
네.
죽어!
의외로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 분대에 일 스테이지 모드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좀 잘하는 편 아닌가요?
네.
아, 아니라고요?
<laughs> 저는, 저는 여기를 클리어할 때 아마 지금 시간보다 두 배 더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라고. 두 배요?
네. 아, 근데 저희가 떨리고 있는 사이에 벌써 십이 분째가 다 돼가고 있어요.
네. 네. 어, 전 신기록인데요.
<laughs>
<laughs> 어, 나 지금 약간 살면서 이렇게 손을 빨리 움직여봤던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음. 아, 저는 제 스스로 너무 지금 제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지금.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잘하는데?
아, 괜찮아요. 근데, 근데 잘하, 잘하는 거 되세요.
약간 거짓말할 때 말 잘 더듬으시는 스타일인가 보다, 그쵸?
네.
<laughs>
자, 월프에서
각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거 이렇게까지 각성한 건 처음이에요.
네. 음.
아! 아, 뭐야, 벌써 시간 이렇게 됐어?
아, 아, 이십 분이 되어버렸네요.
아씨. 지, 지금 제가 어디 있는 거죠?
아이고. 여기가 지금 삼 다시 이 스테이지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삼 다시 이 스테이지요?
네.
수고하라님의 실력을 본격적으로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계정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마음, 마음성이 다 꾸며져 있습니다.
네. 음, 처음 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한번 머리 받아볼게요.
네.
오케이, 한번 이제.
어, 이거 하면 끝이에요. 이제 리셋 못해요.
네.
어, 어, 시작부터? <laughs> 또, 똑같은 거 나오면 재밌을 텐데. 아, 어떠신가요? 후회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어, 한번 합니다.
아, 하면 하신다고?
네.
좋습니다.
이제 여기 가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자, 시작했습니다. 깊은 숲부터.
기다리면서,
아, 되게 전략적으로.
우와, 뭐야? 이게 좋은 스컬이었네.
네.
<laughs> 나 항상 버리던 스컬이야.
하고,
아,
하고,
보니까 지금 수고하라님이 스킬을 굉장히 잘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네.
역시 저도 못 먹는 저 같은 것과는 다르게.
그다음에 이 엔피씨는 영구적인 버프를 줘요. 게임, 게임 끝날 때까지.
아, 끝날 때까지 영구적인 버프를 주는군요.
네.
지금 받은 버프는 뭔가요?
이제 체력 체력 증가.
체력.
그리고, 어? 오케이.
아, 뭐야. 아, 나도 이거 나왔어. 내가 이거 <laughs> 뭐 이건 끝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제주 같은 경우는 레전더리가 되면요, 구왕이 됩니다.
네. 음. 이, 이 지금 스컬의 이름이 뭐죠?
네? 네.
이 스컬의 이름이 뭐죠?
제주입니다.
네?
제주.
죄수. 어, 나 아까 죄수 만나지 않았나?
네, 아까, 아까 보셨는데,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같네. 체력을 안 드시네요?
어, 잠깐만. 그래갖고, 어, 하고, 뭐 하고, 네.
아, 아이템을 팔 수가 있어.
아이템을 팔면은 돈을 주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아, 굉장히 민주주의, 시장주의적이네.
마녀한테. 그리고 제가 아까 샀던 방금 탄 경주는 제가 주는, 주는 데미지가 두 배, 그리고 받는 데미지가 두 배.
네. 아, 헉! 위험한 거 아닌가요?
근데 위험하죠. 근데 저는 괜찮아요.
아, 왜냐면 안 죽으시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거를 뛸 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고수들만 쓸 수 있는 아이템이고 저 같은 얼라들을 쓰면 안 되는.
네.
근데 초반 시간은 아까 저랑 비슷하지 않아요? 저 한 삼 분쯤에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삼 분에 중간 보스를 갔었나?
보통 제가 werewolf를 하는 이 분 삼 천으로 클리어를 하는데 다른 거, 다른 거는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아. 아.
그만큼 werewolf가 피리전에 좋고
아.
빠르기도 하고,
지금 죄수가 떨어뜨리는 저 파란색은 뭔가요?
어, 저제 세포인데 이제 각각의 세 가지 버프가 있어요.
어.
예시아리 딜러는 물, 물공 마디 증가, 쿨 타임 감소, 그리고 받는 데미지 감소.
음.
이렇게 세 가지 버프.
음.
음. 아, 영구적인 건 아니고 일시적.
어, 영구적이진 않아요.
그쵸, 그쵸.
밑에 보드는 쿨 타임 들어가고 있죠.
아, 뭐야. 끝났어.
네.
어, 나, 나, 내 기억이 아까 여기, 내, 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
오.
비벼볼만 하겠는데. 음, 맵도 못 쓰고 죽.
보드라고, 뭐뭐?
아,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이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뼈를 가졌습니다.
네? 지금 레전더리 나왔는데요?
아, 저는, 저는 먹는 것도 있고 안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레전더리는 뭐가 됐든 뭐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전 그렇게.
예전들보다 성능이 더 좋은 아이템들이 존재해가지고.
아, 진짜. 레전, 아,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레전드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있을 수 있겠네.
네. 어.
이 레이아나가 각성하고 난 뒤로 약간 그 공격 패턴이 저는 좀 어려웠었거든요, 초반에.
네. 이제 패턴을 침착하게 보면은 잘 할 수 있긴 한데,
네. 네.
많은, 많은 사람들이 막 허둥지둥, 허둥지둥 되다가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오, 뭐야. 끝났어?
네. 이제 끝났어요. 이 스테이지도 끝났고요. 이제, 보통,
어, 이거 또, 또, 아, 뭐야. 왜 레전드 왜 안 먹어요?
네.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어, 나, 나올 거예요. 나오긴 할 겁니다.
어, 각성을 또 하셨어.
그리고 예런들이.
우와! 걔 각,
이 예런들이, 이 고강컬은 이 컬이 특별한, 특별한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오,
이렇게 보면은 상자가 있습니다.
오, 오.
어.
우와.
이제 초반부터 회복 상자는 좀 운이 좋은데? 이 상자로 사서버리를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뭐야? 우와!
그래서 제가 스킬은 상관이 없다고 말했죠?
우와!
이거는 내리채널을 붙여야겠습니다.
우와! 엄청,
오, 마법.
와, 이-
그리고 상자가 또 나왔죠?
오. 아, 이, 이게 차이점이구나. 이것도 뭐야?
자, 상자. 어? 재탕지모다. 재탕지모탕.
좋은 건가요?
네. 이 스킬이, 이 스킬이 가장 좋은 스킬이에요.
아, 제일 좋은 스킬이구나. 어, 또, 또 레전드 또 나왔어요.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안 먹어도 돼요. 예전들 중에서도 안 먹은 스킬이에요.
아, 너무 속상해. 너무 속상해.
안 먹은 템이에요, 진짜.
아니, 중고나라라도 팔아요, 저러면은. 아, 너무 속상해.
아마, 이제부터는 조를 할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어, 약간 지금 다급해진 것 같은데. 어? 저 위에 또 레전더리 또 나왔어요. 아, 못, 못 드시는구나.
아크데모. 아크데몬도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전, 저는 이제 더 좋아요.
아, 누가 봐도 좋은 것 같은데, 좋긴 좋은데.
이, 이 정도가 더 좋아요, 저는.
아, 그래요?
어. 자, 상자 또 나왔죠? 해골 상자입니다.
아, 저기 또 나왔구나.
네. 이 상자들의 효과가 다른데, 해골 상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기 데미지 증가나 반데미지 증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음. 네네. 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챕터 쓰리의 보스를 만나러.
지금 생각하는 무기들이 대충, 대충 생각하는 사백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음.
책 다 샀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버그 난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거는 버그가 발견된 것 같습니다.
아, 버그는 아닙니다.
지금 오 초 안에 지금.
네, 오크전입니다. 어이구, 후보고.
잠시만요.
이거는, 이건 제가, 제가 있는 거, 있는 거 맞죠?
음? 네. <laughs> 사실 전 알고 있었어요. 이기실 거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스컬 초고수 수고하라님을 모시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수고하라님, 스컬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스컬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다양한 머리를, 머리를 활용해서 그거를 이용한 피해.
음. 음. 음.
영상에는 안 나오겠지만 이벤트 맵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 이벤트 맵들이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를 한 번에, 한꺼번에 즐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온다면은 한 번, 한 번쯤 해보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음, 이벤트 맵은 꼭 해보기를 추천해드린다.
네. 프리 런을 입문하기, 입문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아,
제가 프리 런을 입문할 때로 이 게임으로 입문을 했어요.
네네.
네.
음, 제가 느끼기엔 아마 스컬 개발자분보다 스컬을 더 잘하시는 분이 아닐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약 칠백오십 시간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수고하라님은 플레이 타임이 어느 정도 되세요?
네. 어, 네.
음.
어, 저는 칠백삼십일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플레이 타임 제가 이겼어요. <laughs> 제가 플레이 타임으로 스컬 세 개 랭커를 제가 눌렀습니다. 정말 수치스럽고 너무 창피하고, 아, 어디 가서 스컬을 한다고 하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민망한 거의 동네 북이 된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으셨나요? <laughs> 다행입니다.
네. 네오위즈에서 먼저 추천을 해주신 걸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스컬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이렇게 세계 랭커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저 개인적으로도 스컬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또 만나뵙기 쉽지 않은 이 세계 랭커를 만나서 저는 굉장히 뜻깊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스컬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오위즈 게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봬요.
네, 바.
네빠!